가을바람 따라 떠나는 단풍 사찰 여행 힐링하세요. 안녕하세요. 단풍이 절정을 이루는 십일월 붉게 물든 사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은 짧고 굵게 단풍 명소 사찰 세 곳을 엄선하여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전라북도 정읍의 내장사입니다. 호남 오 대 명산인 내장산 국립공원 안에 자리 잡은 천년 고찰이죠. 특히 내장사로 향하는 단풍 터널은 숨막힐 듯 아름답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상 단풍 절정 시기는 십일월 사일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는 경주 불국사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이곳은 가을 단풍과 고즈넉한 사찰의 조화가 일품입니다. 다보탑과 석가탑 사이로 보이는 단풍은 그야말로 예술이죠. 마지막으로 강원도 평창의 월정사입니다. 오대산에 위치한 월정사는 울창한 숲과 붉은 단풍이 어우러져 환상적인 풍경을 자랑합니다. 특히 전나무 숲길은 잊지 못할 가을 추억을 선사할 겁니다. 이 외에도 남원 실상사, 고창 선운사, 서산 개심사 등 전국 곳곳에 아름다운 단풍 사찰이 많으니 취향에 맞게 방문해보세요. 서울 근교라면 북한산, 아차산, 남한산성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단풍은 절정 시기 기준으로 약 팔십 퍼센트 이상 물든 시점을 의미하며 절정 기간은 십이 주 정도 유지됩니다. 평일 오전이나 이른 아침에 방문하면 더욱 여유롭게 단풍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올가을 붉게 물든 단풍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힐링 단풍 사찰 여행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